충격, 2025 한일가왕 2, 강문경의 충격적인 강제 퇴출, 계약서 공개. 박혜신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프로듀서 서혜진과 마리아의 불화를 폭로. 시청자들은 충격에 휩싸였다. 2025년 가을, 한국과 일본을 잇는 초대형 음악 예능 프로젝트 한일가왕 2는 또 한 번이 거대한 파문에 휘말렸다. 대중은 여전히 지난 시즌의 긴장감과 화제를 기억하고 있었지만 이번 시즌이 남긴 충격은 그보다 훨씬 깊고 날카롭다. 그 중심에는 트로트 가수 강문경, 그리고 제작진의 수장으로 알려진 서혜진 PD와 신예 스타 마리아, 마지막으로 폭로의 불씨를 던진 박혜신이 있다. 국제 언론들까지 이번 사태를 한국 음악 산업의 민낯이라 부르며 대대적으로 다루기 시작한 이유가 무엇일까? 강문경의 강제 퇴출 계약서 공개. 강문경의 강제 퇴출 계약서 공개, 무대 밖에서 벌어진 권력과 신뢰의 문제. 한일가왕 2 결승 직후 불거진 강제 퇴출 의혹은 단순한 출연자 교체의 이슈를 넘어 K엔터테인먼트 제작 시스템이 어디까지 출연자의 권리와 서사를 통제할 수 있는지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을 던진다. 한국에서 무대 위 까마귀라는 별명을 얻을 만큼 강한 캐릭터성과 성대색으로 팬덤을 넓혀온 강문경의 사례는 프로그램의 흥행 전략과 아티스트의 직업적 자율성 사이에서 어떤 균형이 깨졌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준다. 특히 외부로 확산된 것으로 알려진 계약서 조항, 시청률 유지와 새로운 캐릭터 부각을 위해 특정 출연자의 이미지 소모를 제한한다. 이 실제로 존재하고 그 효력이 행사되었다는 전제라면 이는 출연 보장이 아닌 노출 제한을 기획장치로 삼았다는 뜻이 된다. 결국 무대 위 경쟁이 아니라 편집권 서사 설계 enterprise risk 관리가 승패를 재단한 것이 아니냐는 의심이 커질 수밖에 없다. 가장 먼저 논의해야 할 지점은 강제 퇴출이라는 말이 방송산업 문법에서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가다. 일반적으로 예능 오디션 포맷에는 픽업, 논픽업이라는 관행이 있다. 계약상 다음 라운드 혹은 파생 콘텐츠 출연을 선택할 수 있는 제작사 재량 조항이 포함되곤 하는데, 이 재량이 거부될 때 당사자는 체감상 퇴출로 받아들인다. 그러나 대중이 체감하는 퇴출과 법률상 계약 종료는 전혀 다른 개념이다. 이번 건의 쟁점은 이 재량이 단순한 편성상의 판단을 넘어 특정 출연자의 브랜드와 향후 직업활동을 실질적으로 제한하는 수준까지 확장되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출연자에게 충분하고 공정한 설명과 동의 절차가 있었는지다. 두 번째 논점은 권리 귀속의 범위다. 유출로 회자되는 문건이 말하듯 결승 무대에서 선보인 신곡 팽이를 비롯한 향후 활동 권리가 제작사에 광범위하게 귀속되었다면 이는 음원 원저작권, 실연권, 음반 제작자의 권리, 마스터, 퍼블리시티권 등 복수의 권리 층위를 포괄할 수 있다.
관행상 프로그램 기획사가 마스터에 대한 우선권을 갖는 경우는 드물지 않으나 아티스트가 창작에 실질 기여했거나 해당 곡이 본인의 정체성 자산으로 확장되는 상황에서는 권리 배분의 정당성이 핵심 쟁점으로 부상한다. 더구나 계약서에 2차적 저작물 작성권, 후속 활동의 영역 제한, 지역 매체 장르, 기간, 예컨대 장기간 옵션과 과도한 위약벌 등이 결합할 경우 출연자에게는 직업 선택의 자유를 침해할 정도의 비대칭이 발생한다. 팬들이 연예계 블랙리스트와 무엇이 다르냐 고 반발한 배경에는 바로 이 구조적 비대칭에 대한 직감이 놓여있다. 세 번째로 고려해야 할 것은 이미지 소모 제한이라는 표현의 실무적 해석이다. 이는 표면상 출연자를 보호하는 장치처럼 들릴 수 있다. 캐릭터 노출을 과도하게 반복하면 피로도가 생기고 프로그램 전체의 서사 균형이 무너질 수 있으니 관리하겠다는 것이다. 하지만 이 조항이 실제 운용에서 특정 출연자의 노출을 의도적으로 축소하고 그 공백을 다른 캐릭터로 대체하여 서사적 우위를 부여하는 수단으로 쓰였다면 보호가 아니라 배제의 장치가 된다. 보호인지 배제인지는 집행의 맥락, 내부 커뮤니케이션 로그, 회의체 의사결정 절차, 당사자에 대한 사전고지와 동의로 판별할 수 있다. 이 투명성이 무너질 때 시청자의 신뢰는 가장 먼저 붕괴한다. 공동제작 구조의 특수성도 간과할 수 없다. 한일가왕 2처럼 국가 간 합작 포맷은 투자, 편성, 마케팅 우선순위가 다층적으로 교차한다. 일본 시장 확장과 현지 파트너의 이해가 결합되면 캐릭터 포트폴리오의 국가별 최적화가 프로그램 전략의 핵심이 된다. 특정 출연자의 서사가 어느 국가의 시청자 풀에서 더 높은 기대 효과를 내는지 데이터가 지시할 때 제작진은 그 인물의 노출을 더 늘리거나 줄이려는 유혹을 받는다. Data driven 편성 자체가 문제는 아니다. 문제는 그 과정이 공정성과 최소한의 합리적 설명 가능성을 훼손할 때 발생한다. 글로벌 포맷일수록 거버넌스는 더 촘촘해야 한다. 교차 편집권, 캐릭터 배분 룰, 분쟁 발생 시 중립적 조정 메커니즘, 아티스트 권리 대리인 참여 의무화 등 제도적 안전망이 없다면 합작 구조는 곧 권력 공백과 책임 회피의 장이 된다. 위기 커뮤니케이션 관점에서 보자면 지금과 같은 의혹 국면에서 제작사와 방송사는 세 단계 원칙을 지켜야 한다. 첫째, 사실관계의 범위를 명확히 하고 문서, 메일, 메신저 로그 등 검증 가능한 자료를 기반으로 설명해야 한다. 모호한 정상적 절차에 따라 결정이라는 문구는 오히려 불신만 키운다. 둘째, 이해상충 여부를 격리하고 외부 중립기관의 점검을 수용해야 한다. 합작 파트너의 이해, 광고주의 요구, 내부 인사관계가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쳤는지 투명하게 밝혀야 한다. 셋째, 재발 방지책을 구체화해야 한다. 표준계약서의 출연자 권리보호 조항을 명문화하고 편집권, 이미지 통제권의 행사 요건과 절차를 문서화하며 초기 설명, 사전동의 이의제기 창구를 제도화하는 것이다. 선언이 아니라 운영 규정으로, 규정이 아니라 로그와 감사를 통해 증명해야 한다.
강문경 측이 선택할 수 있는 경로도 정리할 필요가 있다. 현실적으로는 협상과 중재를 통한 신속한 권리 회수가 최선일 때가 많다. 다만 권리 침해의 회복이 시급하거나 추가 손해가 예상될 경우 가처분, 예, 신곡의 독점 이용 금지, 특정 편집 방영의 중단 요청, 공정거래 관점에서의 신고, 정보공개 및 정정보도를 통한 명예회복 등 법적 조치도 고려 대상이다. 무엇보다 팬덤과의 커뮤니케이션에서 사실과 감정을 분리하는 메시지 전략이 중요하다. 구체적 사실관계 절차 위반 여부 요구사항을 간결하게 제시하고 감정적 호소는 후순위로 배치해야 여론의 피로도를 줄일 수 있다. 이번 사안이 남긴 가장 큰 교훈은 스타 생태계의 성공 방정식, 강렬한 캐릭터, 스토리텔링, 팬덤 참여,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이 동일한 힘으로 아티스트를 옥죄일 수도 있다는 아이러니다. 서사 설계의 권력이 커질수록 그 권력은 내용뿐 아니라 과정의 공정성을 증명해야 한다. 출연자가 계약을 통해 프로그램의 서사에 참여한다면 제작사 역시 계약을 통해 출연자의 커리어에 대한 최소한의 안전망을 보장해야 한다. 이 상호성의 균형이 무너질 때 팬덤은 프로그램을 사랑하는 시청자에서 권리 회복을 요구하는 시민으로 전환된다. 해시태그 운동과 보이콧은 그 전환의 신호다. 결국 한일가왕 2위 강제 퇴출 논란은 누가 옳고 그른가의 문제가 아니다. 어떤 제도와 절차가 있었고 그것이 얼마나 투명하게 작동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당사자의 권리와 존엄이 존중되었는지가 본질이다. 사실관계가 끝까지 확인되어야 하며 그 결과가 어떻든 업계는 이번 사건을 표준계약 편집권 가이드라인 합작 포맷 거버넌스의 재설계 계기로 삼아야 한다. 무대는 단지 공연의 공간이 아니다. 신뢰가 축적되고 검증되는 공공의 장이다. 신뢰가 회복되지 않는다면 아무리 완벽한 무대도 관객의 마음을 되돌릴 수 없다. 이번 파장은 그래서 한 명의 출연자가 아니라 한 산업의 미래를 시험대에 올려놓고 있다. 박혜신, 더 이상 침묵하지 않았다. 이 와중에 가수 박혜신이 입을 열었다. 그녀는 방송 후 기자회견에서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며 서혜진 PD와 신예 가수 마리아 사이의 갈등을 폭로했다. 박혜신의 증언에 따르면 마리아는 일본 측 제작진의 강력한 지원을 받고 있었고 이는 한국 측 프로듀서들과의 마찰을 불러일으켰다. 특히 서혜진 PD가 추구하는 시스템 중심의 완벽한 무대와 마리아가 고집한 자유로운 해석과 퍼포먼스는 본질적으로 충돌할 수밖에 없었다. 박혜신은 강문경의 퇴출은 단순히 개인 문제가 아니라 권력 다툼 속 희생양이 된 것이라고 강조하며 이번 사태가 결코 우연이 아님을 시사했다. 시청자와 팬덤의 분노. 국내 팬덤 뽕신사랑은 물론 일본의 문러버즈까지 들끓고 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샵 강제퇴출 밑줄 진실을 밝혀라 라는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트렌드 1위에 올랐고 수많은 팬들이 계약서 사본을 공유하며 공정성 문제를 제기하고 있다. 일부 시청자들은 이것은 예능이 아니라 정치극이라고 비판하며 제작진이 이미 누가 무대 위에서 살아남을지를 결정해놓고 있었다는 음모론까지 확산되고 있다. 국제 팬덤 역시 K-트로트가 세계로 확장되는 순간 내부의 어두운 민낯이 드러났다 라는 반응을 보이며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다. 국제 언론의 시선. 일본 NHK는 한일 문화교류의 상징이어야 할 프로그램이 권력 다툼과 계약 논란으로 얼룩졌다고 보도했고, 영국 BBC는 강제 퇴출 계약서는 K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구조적 문제를 드러낸다고 분석했다. 미국의 뉴욕타임스 또한 팬덤의 힘으로 움직이는 K컬처가 역으로 팬덤의 분노에 의해 무너질 수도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라며 이번 사건을 국제적 현상으로 해석했다. 서혜진 PD의 침묵, 그리고 앞으로의 파장. 논란의 중심에 선 서혜진 PD는 아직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다. 하지만 내부 관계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제작사와 일본 측 투자자 사이에 치열한 신경전이 벌어지고 있으며 이번 파문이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의 스캔들에 그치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하다. 강문경은 SNS를 통해 짧게 팬들의 사랑만은 절대 배신하지 않겠다 라는 메시지를 남겼다. 이 한마디는 오히려 불길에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